소리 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소리 소문 없이 죽는 것이 반도체이다 보니까 그래도 그럴 수 있거든요.
뭐 여기서 합시다. 왜냐면 내가 왔다 갔다 해갖고 거기 가서 또 바로 된다는 보장도 없잖아.
12V 입력 들어가서 220V 3.5kW짜리. 네, 이제 그 분리를 다 했습니다. 네, 분리하는 과정이 이런 식으로 방열판으로부터 분리를 하는데, 네, 방열판은 또 다시 보시면 이 방열판에 케이스가 이렇게 따로 더 있죠. 네, 그래서 작업 과정이 만만치 않게 좀 걸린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분리를 끝났으면 본격적인 점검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네, 불량난 부품을 시정을 해가면서 또 테스트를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런 테스트 과정이 많으면 많을수록 불량난 부품을 교체하면서 자재값이 그만큼 들어간다는 것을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점검과 부품 교체 후 다시 테스트하기 전에 또 다른 주변 선로를 같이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단 다시 테스트 과정을 해보게 되죠. 전원을 투입을 하고 테스트기 같이 연결하였습니다. 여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좀 신형으로 되어 있어서 입력 자체가 잘 표시되는 거 하면은 출력 자체도 한 개의 디스플레이에 같이 설정이 되어져 있네요. 저 같이 테스트기를 같이 꽂아놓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합니다. 네, 뒤에 소리 나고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출력이 안 되는 그런 불량이 있었는데, 이때 제가 항상 설명드리다시피 전압은 잘 나오니까 225V 일단 끄고, 네, 그리고 이제 방열판을 연결을 한 뒤에 테스트하는 것이 정상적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열이 그만큼 났을 때는 열을 견디지 못해서 수리를 해놓고도 테스트상에서 고장 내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수칙을 지켜가면서 수리하는 경우가 자재값을 그만큼 줄인다, 시간을 줄일 수 있다. 또 우리가 수리가 굉장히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만큼 비용을 받아야 되는데 제품 가격이 어느 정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또 높은 가격을 책정하기가 어렵죠. 네, 그러다 보면은 요즘 말하는 알바생의 최저시급이 안 나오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효율을, 능률을 좋게끔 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체계가 잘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대목이었습니다. 연결을 다 했잖아요. 12V 입력을 하고 이게 AC 임펄스 맞춰놓고 스위치를 켜게 되거든요. 아까 같은 경우는 예, 여기 아까 같은 경우는 경고 빨간불이 들어왔었고요.
저 빨간불이 안 들어오고 어쨌든. 예.
그 다음에 이게 12V 찍혔었고 여기에는 0000 찍혔었던 자리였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현재 전압이 224V 써 있으니까 전압이 224V 나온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다 잘 된 겁니다. 이제는 왜냐하면 이상이 있을 때는 여기에 빨간불이 들어오거나 또는 청각적으로 소리로 삐삐삐 이렇게 경고음을 들려주는 그런 거를 보여줘요.
이건 뭐래요? 올랑달랑하는 거. 배터리?
여기는 지금 보시면 이 그림이 배터리처럼 생겨져 있는 그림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배터리 용량을 현재 충전을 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전원 공급되어져 있는 상태. 이게 우리말로 자원, 소스, 입력 전원이 어느 정도 전력량, 그 옆에 V는 11.6V, 이거는 V 높이를 얘기하는 거고, 양은 이 정도로 현재 양은 거의 바닥을 놨다.
네. 6V.
그 다음에 전압은 11.6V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고, 그 밑에 224V는 출력 전압을 이야기하는 거.
지금 11.6V 정도 되면 승용차 시동이 안 걸리나요?
걸립니다.
몇 볼트까지 걸려요?
한 10점 몇 볼트까지는 걸리죠. 끄시고, 네, 그쪽 스위치로
예, 예, 이렇게.
자꾸 그거를 이거 껐다 켰다를 그 스위치를 하지 마세요.
예. 여기서?
아니, 이 선 늘려셔 가지고 이 선 자꾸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시게 되면 이 자체에서 그 역기전력이라 가지고 전기가 끄게 되면 쫙 빠져나갈 때 그게 이제 물이 앞으로 나왔다가 뒤로 쫙 빠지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서 나가면서 어떤 약한 부분을 치고 나가면은 우리말로 반도체가 이제 터지게 되는, 고장나게 되는 그런 거니까 여기를 자꾸 빠르게 껐다 켰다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예.
야가 일할 수 있는 타임, 그걸 기다려야 되니까 완전히 방전된다든가 그럴 때, 이거 지금처럼
아, 예, 예. 예. 완전히 끌 때, 아니면 처음에 켤 때, 그러고는 오래 놔두라 이거죠.
예,
끌 때 그 순간을 길게 두라 이거죠.
그런 거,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의하실 것은 여기 스위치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샤시에 자면 안 좋아요.
예, 예.